과제를 위해 도전자들과 선배 평가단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.
지난주 내드린 과제는 모두 준비하셨죠?
네.
네. 지금부터 최종 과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최종 과제는 남녀노소가 모두 즐길 수 있는 컨텐츠를 만들어 오는 것입니다. 일주일 후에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. 개발자이기 때문에 주제를 정해서 그거의 핵심적인 것을 구현해내는 것, 보는 사람으로 하여금 설득력을 얼마나 가지고 있느냐, 그걸 좀 보고 싶었습니다.
주어진 시간은 단 일주일.
누구나 즐길 수 있는 콘텐츠, 딱 이 소리를 들었을 때 필이 바로 왔어요. 게임.
게임 개발에 온 힘을 쏟은 주헌양.
근데 지금 시간이 너무 없어가지고 네, 제 시간 안에 만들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. 네 시. 지금 네 시가 되도록 완성을 못하고 있습니다. 큰일 났네요. 최대한 완성을 해봐야겠어요.
사용자들이 즐길 수 있는 추억을 컨텐츠화하는 서비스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
와, 이게 일주일 안에 가능한 일인가요? 감성과 아이티를 접목시킨 아이디어를 낸 양상현.
이제 거의 다 개발이 된 것 같습니다.
내가 여기서 강점을 보일 수 있는 게 제가 만든 geometry hand라고 하드웨어 기기가 있기 때문에 그걸 이용하자라는 생각을 가지게 되었습니다.
손가락 인식 기계를 이용한 악기 같은 걸 연주할 수 있다면 남녀노소에게 쉽게 다가갈 수 있는 컨텐츠가 되지 않을까.
어떤 콘텐츠가 탄생했을지 기대됩니다.
KBS.